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시간부터는 정적분입니다. 자, 우리 앞에 부정적분을 배웠었어요. 그죠? 자, 부정적분과 정적분 똑같은 겁니다. 자, 비슷한 거니까 여러분 공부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정적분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자, 그러면 참고로 이 정적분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정적분은, 자, 넓이 또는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정적분입니다. 자, 넓이 또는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활용하는 것이 정적분인데, 일단 그러면 그 전에 넓이와 부피를 구하기 전에 정적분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함수 fx가 두 실수 a와 b를 포함하는 구간에서 연속이고 fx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x를 하면 integral a부터 b까지, 자, 이렇게 읽어줍니다. integral a부터 b까지 fx의 dx. 자, 우리 부정적분에서는 이게 없었잖아. 그죠? 부정적분에서는 이게 없었는데 정적분에서는 작은 숫자 두 개가 생겼어. 그죠? 자, 이것을 우리가 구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구간. 자, 그래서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는, 자, 우리 fx를 이제 먼저 뭐부터 부정적분을 하는 거야. 자, fx를 부정적분을 해주고 나면은 이것을 large fx인데, 이런 뭐가 없어. 지금 우리 부정적분을 하는 거잖아. 부정적분 하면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C가 있어야 되는데 정적분에서는 C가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뺄셈을 하기 때문에 C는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fx를 그냥 부정적분을 하되 C는 빼고 large fx만 딱 쓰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대괄호를 씁니다. 대괄호. 대괄호 쓰고 밑에다가 A, B 이렇게 씁니다. 자, 이건 여러분 기호입니다. 기호. 기호. 자, 이렇게 써놓고 나서 이제 최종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자, large F B 마이너스 large FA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우리 간단한 거 한번 해볼까요? 자, 이런 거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은 자, integral에 1부터 2까지 4x 마이너스 3의 dx. 자, 이거 정적분입니다. 한번 해봅시다. 왜? 여기 구간 있잖아. 그지? integral 1부터 2까지 4x-3의 dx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대괄호를 딱 해. 여러분, 대괄호를 해놓고 이 4x-3을 적분합니다. 부정적분. 자, 4 곱하기 2분의 1 x제곱이니까 자, 어떻게 되는 겁니까? 2x제곱 마이너스 3을 적분했더니 마이너스 3x. 자, 부정적분이었으면은 플러스 c가 있었을 텐데 c는 필요 없습니다. 정적분에서는 c를 달아주는 게 아닙니다. 대괄호를 닫아주고 이 구간 1부터 2까지를 싹 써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x에다 2를 먼저 대입합니다. 자, 2 곱하기 4니까 8, 마이너스 3 곱하기 6이잖아요. 그죠? 자, 마이너스 딱 괄호를 해놓고 1 대입해 줍니다. 2 마이너스 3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에 8 빼기 6이 2고요. 자, 이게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결국은 이 정적분의 값이 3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여러분? 자, 정적분이라고 해서 특별할 건 없습니다. 그냥 부정적분을 확장시키는 것 뿐이니까, 자, 부정적분을 연습을 잘 해두시면 정적분 공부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개념입니다. 정적분은 어떤 성질을 갖느냐? 자, 첫 번째 integral a부터 a까지입니다. A부터 a까지 fx dx는 0인 거야. 왜? 이게 왜 그래요? 자, 이거 이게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Fx를 적분한 것을 large fx라 그랬을 때, 자, large fx에 a부터 a까지니까 결국은 large fa 마이너스 large fa. 자, 그래서 이 값이 0이 될 거라고요. 그죠? 자, 그래서 피적분함수 fx가 어떤 함수든지는 상관없습니다. 구간에 있는 그 숫자가 같으면, 즉 integral a부터 a까지 fx dx는 무조건 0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에서, 자, 구간이 지금 a부터 b까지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자, 근데 이 구간이 꼭 a가 커야 돼, b가 커야 돼 이런 건 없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밑에 작은 숫자, 위에 큰 숫자를 쓰긴 하지만은 반드시 그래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integral a부터 b까지를 integral b부터 a까지 구간을 뒤집어 썼어. 자, 구간을 뒤집어 써주면은 반드시 앞에 마이너스를 끄집어 내시면 되겠습니다. 즉, 자, 이게 이 말인 겁니다. integral에 1부터 2까지 fx의 dx는 integral에 2부터 1까지 구간을 뒤집었잖아요. 그죠? 자, 구간을 뒤집었으면은 반드시 앞에 마이너스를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자, fx 앞에 k라는 실수배가 있어요. 그죠? 자, 이 실수배는 앞으로 끄집어내서 k 곱하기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 오케이. 이거는 여러분 부정적분에서 배운 거잖아. 그죠? 자, 네 번째 fx 플러스 마이너스 gx가 있습니다. 자, 정적분 기호 안에 두 개의 함수가 더하기나 빼기로 붙어 있을 때는 이것을 이렇게 분배를 해서 결국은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 플러스 마이너스 integral a부터 b까지 gx dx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이것 또한 부정적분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부정적분일 때도 선생님이 강조했지만은 이것을 integral을 분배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integral a부터 b, 또 여기도 a부터 b 똑같을 때는 이렇게 묶어내서 반대로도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 됐나, 여러분? 자, 다섯 번째. 자, 다섯 번째. integral a부터 b까지 fx의 dx야. 그죠? 자, 근데 이걸 갖다가 나는 x 말고 fx 말고 ft라는 함수를 쓰고 싶은 거야. X 자리에 t를 쓰고 싶은 거지. 자, 그러면 x 자리에 그래 t를 써도 돼요. 자, 그러면은 뒤에 있는 x에도 반드시 t를 넣어서 integral a부터 b까지 ft의 dt라고 써주셔야 되는 겁니다. 또는 x 자리에 y를 쓰고 싶어? 그래, y를 써도 돼요. 근데 반드시 뒤에 있는 거 dx에 있는 x도 y를 써서 dy라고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나 integral a부터 b까지 ft의 dt나 integral a부터 b까지 fy의 dy나 똑같다는 거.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예를 들어서요. 자, 예를 들어서 integral 1부터 2까지 2x 플러스 1의 dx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구간 똑같이 integral 1부터 2까지 하고, 자, x 자리에 t를 넣으셔도 된다고. 2t 플러스 1, 그죠? 자, 그랬으면은 x 자리에 t를 넣었으면 요 x 자리에도 반드시 t를 넣어서 dt라고 써주셔야 됩니다. 또는 integral 1부터 2까지 x 자리에 y를 넣어준다면 2y 플러스 1 이렇게 써도 되거든요. 자, 근데 또 dx에 있는 x 자리에 반드시 y라고 써줘야 된다. 자, 이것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자, 이게 이제 중요해, 여러분. 이게 중요해. 자, 보세요. integral a부터 c, 그리고 c부터 b. 자, fx 피적분 함수는 똑같은데 integral a부터 c, c부터 b. 이렇게 두 개를 더해주면은 모아서 이거를 합해서 integral 그냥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예를 들어서 이 말입니다. 자, integral에 자, 1부터 3까지 fx의 dx하고 integral 3부터 4까지 fx의 dx가 있어요. 자, 그러면 fx라는 피적분 함수가 같은데 integral 1부터 3, 3부터 4까지니까 이거를 모아서 그냥 1부터 4까지 integral 1부터 4까지 fx의 dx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됐나, 여러분? 자, 또한 근데 여러분 여기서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것이 a부터 c, c부터 b까지라고 해서 c 값이 꼭 a와 b 사이에 있는 값은 아니어도 좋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integral에 0부터 2까지 fx의 dx를 자, 우리 쪼개 써주면은 0부터 1까지 fx의 dx 플러스 integral 1부터 2까지 fx의 dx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봐보세요. 0부터 1, 1부터 2까지니까 결국은 이렇게 0부터 2까지 썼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걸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다고요. integral에 0부터 3까지 fx의 dx 플러스 3부터 2까지 fx의 dx. 자, 그러면 0부터 3, 3부터 2까지니까 결국은 이렇게 0부터 2까지 이렇게 써줄 수도 있다는 거. 자, 요거 우리 정적분의 성질이 부정적분의 성질에 비해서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억지로 외우려고 그러지 마시고 계속 정적분을 직접 해보면서 손에 익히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럼 우리 그러면 정적분을 직접 한번 해봅시다. 자, 다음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자, 1번입니다. 자, 일단 이 안에 있는 함수를 적분합니다. 대괄호를 딱 해놓고 자, 2x 3제곱을 적분해주면 2 그대로 있고 3에다가 1 더해주면은 4분의 2니까 2분의 1 x 4제곱. 자, 마이너스 6 그대로 있고요. x제곱 적분해주면은 2에다가 1 더해서 3이 분모로 가니까 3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2 x 3제곱 그리고 1 적분해주면 x 적분상수 c는 필요 없다 그랬습니다. 대괄호 닫아주시고요. 1부터 2까지. 자, 그럼 먼저 x에다 2를 대입했더니 2분의 1 곱하기 16이니까 얼마입니까? 8인가요? 8? 자, 마이너스 2 곱하기 8이니까 16 플러스 2. 자, 그리고 마이너스 반드시 괄호 하셔야 됩니다. 자, 1을 대입했더니 2분의 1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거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6이 되겠고요. 자, 괄호 안에 계산해 주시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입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2분의 1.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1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계산 천천히 잘 하셔야 됩니다. 자, 2번입니다. 오, 괄호 곱하기 괄호가 있는 거야. 자, 곱하기가 되어 있을 때는 정적분하는, 적분하는 방법이 따로 없다 그랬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뭐 해야 됩니까? 이거 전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내림차순 정리해 볼게요. 마이너스 3x 제곱이고요. 자, 전개를 했더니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integral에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겠네요. dx. 자, 적분해 봅시다. 대괄호 딱 하고. 자, 마이너스 3 그대로 두고 x제곱 적분해 주면 3분의 1 x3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3제곱. 자, 마이너스 1 그대로 두고 x 적분해 주면 2분의 1이니까요. 그죠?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2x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자, 3 대입해 줍니다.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분의 9 플러스 6이고요. 마이너스 해놓고 반드시 괄호 하셔야 됩니다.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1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자, 이 계산이 좀 복잡해. 그죠? 그래서 선생님 미리 좀 그냥 단순 계산했습니다. 자, 이 계산을 했더니 마이너스 15가 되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자, 나누기잖아요. 나누기, 분수. 자, integral에서 분수를 어떻게 적분하는 방법은 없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 x제곱 마이너스 9가 인수분해 했더니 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3이니까요. x 플러스 3, x 플러스 3 약분시켰더니 결국은 integral 0부터 2까지 x 마이너스 3의 dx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x 적분했더니 자, 대괄호 하시고요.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3을 적분했더니 마이너스 3x 0부터 2까지. 자, 2를 대입했더니 2 마이너스 6이 되겠고요. 빼기. 자, 0 대입해주면 0이니까 빼기 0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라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기는 x야. x의 dx는 여기는 t의 dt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요 식을 우리 좀 맞춰볼까? 문자를 좀 맞춰보자고요. 자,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t 자리에 x를 넣은 거야. 그죠? x 마이너스 2 제곱에, 자, 그럼 이거 dt가 dx가 될 거라고요. 그죠? 자, 그러면 정리해보니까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자, 이제 완전제곱 풀어줍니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의 dx 플러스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x 마이너스 2의 완전제곱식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의 dx. 자, 그런데 얘는 물론 이 두 개를 각각 정적분해서 두 개를 더하셔도 되겠지만은 구간이 똑같은 거예요, 여기. 그쵸? 구간이 마이너스 1부터 0, 마이너스 1부터 0. 자, 그리고 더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구간이 똑같을 때는 이 integral 정적분 기호를 더하기나 빼기의 분배를 할 수도 있었지만 구간이 같을 때는 더하기 빼기는 묶어낼 수도 있다 그랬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거를 자, 묶어내서 써보면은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자, 요거 두 개를 더하는 거야. 그죠? 이거 두 개를 더하시면 왼쪽에 있는 플러스 4x, 오른쪽에 있는 마이너스 4x는 없어져 버리고 뭐 남았습니까? 2x제곱 플러스 8의 dx 요렇게 정해 주시는 겁니다. 물론 하나, 두 개를 각각 정적분에서 더하기를 하셔도 되겠지만은 너무 귀찮거든. 그러니까 우리 정적분의 성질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정적분 해볼게요. 자는 자, 2x제곱 적분해주면은 2 그대로 두시고 x제곱 적분해주면 3분의 1 x3제곱이니까 3분의 2 x 3제곱 8 적분해주면 8x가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부터 0. 자, 0 넣어주면 0이니까 필요 없고 마이너스 해놓고 반드시 괄호 하셔야 됩니다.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니까 3분의 2 플러스 8 해주면은 자, 3분의 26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여러분? 자, 마지막 5번입니다. 잠깐만 또. 자, 여기는 또 x, x의 x는 여기는 t, t의 dt다. 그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자, 요걸 살짝 바꿔볼까? 자, 이거 살짝 바꿔보면은 integral 1부터 2까지 x로 바꿔볼게요. T를 4x의 3제곱 마이너스 6x제곱의 dx야. 자, 이렇게 쓰고 나서 보니까 보세요. 피적분함수가 똑같은 거야. 4x 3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피적분함수가 똑같은데 구간이 보세요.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리고 1부터 2까지 피적분함수가 똑같은데 구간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리고 1부터 2까지. 자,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써? 그렇죠. 모아 쓸 수 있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모아 쓰는 겁니까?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4x 3제곱 마이너스 6x 제곱의 dx가 된다는 거. 자, 다시 한번. 자, 4x 3제곱 빼기 6x제곱, 4x 3제곱 빼기 6x제곱, 피적분 함수가 똑같은 거야. 그런데 구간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1부터 2까지 붙어 있으니까 연결시켜서 그냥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만 정적분 해주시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자, 요거 정적분 했더니 자, 대괄호 하시고요. 4분의 4니까 1 곱하기 x 4제곱. 자, 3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x 3제곱. 적분상수 c는 필요 없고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입니다. 그래서 2를 대입했더니 16. 자, 빼기 16인가요? 자, 마이너스 괄호 해주시고 마이너스 1을 대입했더니 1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0이고요. 자, 결국은 마이너스 3이라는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자, 우리 계산하는 거, 정적분 계산하는 거 정말로 충분히, 충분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